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심입니다. 오늘도 새롭고 멋지고 뭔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다두 군생 내지는 새로운 신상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모든 걸 선택을 할 때는 한국에 별로 없다던가 가격적으로 혁신이 있다던가 그러면 요런 아이들은 뭐 이렇게 두, 뭐 농장을 다녀도 별로 볼 수 없는 사이즈라던가 뭐 요런 아이들로 해서 주로 구매를 하는데, 어, 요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보라 수연이에요 여러분. 가격은 어, 이제 판매가 오만 원인데 제가 오늘 요 아이 이제 첫 번째로 소개시켜 주는 아이라서 어, 한 세일을 이것만 좀 하려고 그래요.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하다 보면 또 할 수도 있지만 어, 제가 일단은 저 우리나라 국내산 보라 수연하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라 수연과 일반 수연이 어떻게 다르냐고 물어보신다면 그냥 이름 그대로입니다. 보라색 수연인데요. 어차피 요 아이도 원래는 이제 수연 품종에서 있었던 아이인데 이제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요런 아이들을 이제 선별해서 다시 키워서 이제 보라 수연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이는 요 아이가 이제 국내산이고요. 요 아이가 이제 제가 어제 이만 원씩 판매를 했고, 어, 총 어, 여덟 개인가가 나와갔어요. 요 아이가 이만 원짜리 국내산 보라 수연인데, 제가 이제 그 중국에 있는 친구에게 어, 일반적인 수연, 내가 맨날 사는 수연이 아니라 보라색으로 돼 있는 수연을 찾아보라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잘 보냈습니다 여러분. 따글따글하고 너무 이쁘고, 요 아이들이 이제 대품이잖아요 여러분. 어떤 아이들을, 어떤 아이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 좋을까? 자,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자연군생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완전 자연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얼굴 숫자는 원래 수연이라는 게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얼굴이 많이 나오는 아이라서 지금도 숫자가 많지만 앞으로도 많이 많이 예뻐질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 숫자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요 아이가 한 십 두 된다면 요 아이는 몇 두겠습니까 여러분? 자, 요 정도의 차이고요. 요 아이 이제 오만 원 판매하려고 했다가 오늘 요 아이만 삼만 육천 원에, 자, 예쁜 아이들은 한 오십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다음 뭐 다른 아이들은 제가 처음에 많이 팔아서 이렇게 어, 딱 없애버리면 저 입장엔 좋아요. 농장도 꽉 찼고 뭐 이래서 어, 처음에 많이 팔고 처음에 좋은 게 나가는데 또 뿌리를 내려서 자리를 잡으면 엄청나게 사이즈가 커지니까 그때도 그냥 나쁘진 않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너무 뭔가를 성급하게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 보라수연 이렇게 보시다 보면 제가 오늘 풀다 보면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짱짱한데 이렇게 살짝 흔들리는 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요게 이제 오래된 묵은둥이라서 이제 가지가 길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은 한 몸에서 여러 개 얼굴이 나오다 보면 이렇게 얇은 가지도 있는데, 요런 아이들이 힘을 못 받고 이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보통 제가 힘 받은 아이들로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 힘이 못 받는 아이들라도 동그랗고 얼굴 숫자 많은 걸 받으셔가지고 심어져 놓고 뿌리를 내리면 짱짱해지니까요. 그리고 수입 다육이는 항상 푸실 때 조심조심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쁜 대품 수연, 보라 수연 우리나라에서 만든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다가 이제 제가 이제 그 중, 이제 우리나라는 비싸니까 중국의 보라색 수연을 찾아달라고 해서 어렵게 어렵게 몇 달 만에 찾은 아이인데요. 자, 요 보라 수연 오늘 삼만 육천 원에 특판을 합니다, 여러분. 자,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좋은 보라 수연 삼만 육천 원에 어, 한 다발 심고 한번 보라색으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일 번 보라 수연 특판 삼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쁜 거 골라서 보내드리고요. 제가 한 오십 개까지만 주문을 받겠습니다. 보라 수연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얘는 이제 보라 수연 옆에 있는 살구미인 금인데요. 제가 옛날에 한번 요 아이를 완판을 한 적이 있어요. 왜 요 아이가 완판이 됐냐면, 어, 이게 자연군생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다 눕혀놨습니다. 세워놓으면 손님들이 오셔서 넣었다 뺐다 하면서 많이 망가뜨리기 전에 드리기 때문에 제가 그때는 뭘 몰라서 세워놨다가 많이 갈라져서 막판에는 많이 못 팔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요 아이, 어, 살구미인금 자연군생 중품, 한국으로 치면 대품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 요 사이즈는 어, 뭐라고 할까, 가장 뿌리도 다 잘라내고 작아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죠. 요런 아이들을 이제 뿌리를 내리면 굉장히 대품이 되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뿌리가 요즘 또 좀 춥더니 요즘 날씨가 좀 풀렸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하우스를 개폐를 다 해놓고 뿌리 안 내린 애들 이번에 한 열흘간 너무 따뜻하니까 그때 뿌리를 싹 내리려고 뿌리 없는 아이들 물도 한 번씩 싹 줬어요. 여러분들도 뿌리가 약하거나 지금 쭈글쭈글한 애들은 지금 춥지 않으니까 지금 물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밥이 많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한번 센치 한번 재어 드릴게요. 요 아이 센치, 어, 전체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되고요. 가로 길이는 뭐 여기선 십오 센티미터 나오지만 이제 심었을 때는 조금 이렇게 깊이 심어서 서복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 보라도 제가 아까 사이즈를 안 재드렸네요. 보라도 한 십팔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요런 사이즈 나가다가, 어, 조금 이제 조금 작은 게 나갈 수도 있지만 어차피 얘는 지금 삼만 육천 원에 세일을 하기 때문에 어떤 사이즈가 가도 완전 여러분들은 윈윈입니다. 윈윈이고, 요 아이 한번 길이는, 어, 십, 자, 북해형 십오 센티미터고 가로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어, 요 아이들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고 동그랗게 심어서 예쁘게 키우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라 수연입니다. 요 살구미인은 가격 이만 원이고요, 여러분. 제가 한번 여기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제가 한참 오래 기다렸습니다. 여기 농가 사장님이 어, 이렇게 예쁘게 키우기를 오래오래 기다려서 요렇게 해서 백 개가 왔는데, 여러분, 지금 여기서 그래도 저희 이제 수입 다육이라는 거는 백 개가 온다고 해서 백 개를 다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어우, 예쁘다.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중에 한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보내고 나머지는 이제 또 조금 못한 애들은 이렇게 더 키워서 더 예쁘게 팔면 되니까 뿌리도 금방 내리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뭐 키워서 나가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좋은 거 아주 속까지 다 볼 수 있게 뭐 어디가 가지 하나 뭐 잘못된 거 있나를 다 확인할 수 있는 요럴 때 구매하셔서 예쁘게 심었다가 뭐 겨울은 하우스는 춥지만 여러분들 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다 따뜻하잖아요. 뿌리 금방 내리고 아주 짱짱해지고 좋을 거예요. 지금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살구미인금 이만 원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고요. 아우, 정말 좋다는 얘기를 계속 하게 되네요. 왜냐하면 좋아서. <laughs> 자, 여러분, 자, 예쁜 살구미인 자연군생 이십 센티미터 되는 건데 요거 이만 원입니다. 이제 오늘 소개시켜주는 이제 명품. 자, 이 가격이 너무 비싸죠? 근데 이게 너무 싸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할 것 같아요. 얘는 핑크 쉘이라는 아이인데 국내에는 한 농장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한 농장에서 키우고 있고 엄청나게 비싸게 올라오고 보통 뭐 삼 두, 사 두가 팔만 원 이 정도 올라오는데, 자, 여기 제가 요거, 어, 삼십 개를 시켰는데 아직 저기 박스가 덜 풀린 안에 더 있을 것 같은데, 이 지금 여기 매장에서도 일곱 개나 나갔어요. 오늘 풀면서 나갔는데 요 정도 정도 되지 않을까 뭐 생각하고 제가 일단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자, 뒤로 돌렸고요. 완전 대품이고 자연입니다. 자연이고요. 자연이고, 자, 줄자로 재었을 때 이십사 센티미터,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어우, 이십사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 요 아이가 뿌리 내려서 잘 크고 있는 모습도 제가 본 적이 있고, 제가 많이도 이렇게 비싸게 파-, 팔아봤는데 농장 가서요. 와, 이런 아이들은 정말 만날래야 만날 수가 없죠. 제가 진짜 최저가로 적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요렇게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자연군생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거 한번 핑크쉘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많이 더 나와 있지 않아요. 요게 우리나라 농장에서 흔한 아이들이 아니, 아니라서 뭐 어디 검색을 해도 많이도 안 나오는 아이인데, 요 색깔이 완전히 핑크로 물드는데 너무너무 이쁜데, 요 아이들 정말 너무너무 환엽으로 너무너무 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워낙에 대가 두꺼우니까 어 이렇게 큰데도 하나도 부러지지 않고 포장도 어설프게 해가지고 들어왔는데도 이렇게 잘 들어왔습니다. 뿌리는 이미 많이 내려오고 있고요. 얘네들 심어서 그냥 물만 주시면 되는데 어 이렇게 크고 좋아요, 여러분. 자, 핑크쉘, 예, 정말 큰 거 좋아하시고 집에 큰 화분 있고 정말 명품 하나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요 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핑크쉘 요 아이 십만 원. 아유, 국내에서 요렇게 자연으로 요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나왔다면 요 아이 이십만 원 이상을 호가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너무나 예쁜 핑크쉘 땡글땡글 동글동글 동글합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들 앞으로 박스에서도 한 이십 개 더 나와야 하는데 거기서 더 나오면 예쁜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 핑크쉘이었습니다. 참 좋네요. 자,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핑크쉘. 아, 진짜 요런 아이들은 <laughs> 내가 구매를 하고 딱 물건이 도착하면 아우 잘 샀다, 아우 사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예쁜 아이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여러분, 특별한 식물입니다. 여러분, 올팩이라고 들어보셨죠? 올팩이라고 해서 약간 프릴감이 있는데 프릴은 아니고 이렇게 좀 여성스럽고 되게 귀여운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이제 군생이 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외두만 나오고 새끼가 안 달리니까 옛날에 좀 인기가 있어서 판매를 좀 농장에 있었는데 새끼가 안 달리다 보니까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인기가 떨어져서 판매를 안 하고 거의 이제 거의 끝난 그런 상품인데요. 대한민국에서는요. 제가 이 올팩 군생을 구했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세요. 자연으로 해서 이런 군생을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어, 와, 진짜 요런 게 있네. 정말 대박이다. 정말 대박이다. 이게 대박이지 뭐가 대박이겠어요, 여러분? 자, 올팩 군생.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비싼 게 명품이 아니고 정말 요렇게 어 새끼를 정말 달지도 않는 아이들인데 요렇게 새끼를 달아내는 그 농사꾼들이 정말 명품입니다. 요런 아이들이 명품이고요. 요 아이 이제 길이는 한 십구 센티미터, 전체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데 뭐 여기까지 딱 심어 버려야죠, 여러분. 여기까지 딱 심고 어, 뿌리도 다 나왔나. 말리고 말리고 또 말려서 거의 한 달 넘게 말려서 두 달 가까이 말려서 이렇게 들어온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 길이는 뭐, 뭐 중요하진 않지만 십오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 될 것 같고요.
요런 수형이에요. 요런 수형인데 사모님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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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달랑거리는 것도 있지만 요 아이도 한 몸이니까 이렇게 잘 풀을 때 잘 풀어서 잘 심어 놓는다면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쁘잖아요. 요 하나 달랑거리는 것 때문에 요 아이를 안 보내줄 수가 없어요. 달랑거린다는 건 얘가 머리가 무거워서 달랑거리는 거지 여기에서 무슨 끊어지고 이런 건 아니니까 요런 아이들 지금도 이렇게 새끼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여러분. 이렇게 명품 올팩 가격 삼만 원에 너무나 예쁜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데 요런 아이들 좀 한번 정말 군생 예쁜 그림 그려진 화분들 있잖아요. 요렇게 예쁜 여성스러운 아이들은 좀 예쁜 화분에 또 심어줘야 하는데 사이즈도 너무 적당하고 키우기에 딱 좋은 그런 사이즈고 큰 엄마 얼굴 밑에 이렇게 새끼가 달려 있으니까 너무 매력적이네요, 여러분. 제가 이쪽에 와서 또 한번 이렇게 들어볼까요? 얘는 괜찮을까? 아우, 자, 요렇게 이렇게 큰 얼굴, 엄마 얼굴가 대가 크고요. 이렇게 새끼는 옆에서 아래에서부터 이 정도 커야 이제 새끼가 나오기 시작하나 봐요. 그래서 요렇게 잘 키웠습니다. 요 아이, 얼굴, 요 큰 아이 하나가 달랑달랑한데 뭐 밑에서 붙어 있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자, 올팩 제가 여러분들 주문하시면 최대한 수형 이쁜 걸로 잘 한번 찾아서 어, 저희 직원이 이렇게 짱짱하게 아주 빡빡하게 이렇게 꽂아놨는데 요 아이 바닥에다 싹 풀어가지고 자, 예쁜 아이들로 한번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속에 너무 이쁜 아이들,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 요런 거 한번 선별해서 잘 보내드리고, 올팩은 정말 요런 아이가 만나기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꼭 구매하셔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올팩은 또 죽지도 않아요. 그래서 너무 예쁜 올팩 요런 아이들 자연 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시고, 가격은 너무나 예쁘게 삼만 원에 제가 측정하였고요. 이 아이는 이제 어떤 아이냐면, 음, 여러분 이제 베리베리 베리의 계절이 돌아왔죠. 여러분들 베리베리 좋아하시죠? 이 아이들이 오묘하게 물이 들면서 너무나 사랑스럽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 베리베리하게 예쁘게 잘 나가는데, 이 아이 사이즈도 좋은데 이 아이 가격 제가 만 사천 원 특판입니다, 여러분. 만 사천 원이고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피먹이 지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요, 자, 여러분들, 자, 요 아이 너무 예쁜데 둘, 넷, 여섯, 여섯, 팔두예요. 색상은 얘가 너무 예쁜데 얘는 팔두고, 예를 들어서 색상은 얘가 좀 떨어지지만 얘는 두수가 어마어마해요. 또 이렇게 자연입니다. 이렇게 두수가 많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처음, 처음에 이제 배송을 할 때는 두수도 좀 있고 요런 아이들로 해서 선별해서 보내드리다가, 내가 이제 가격을 측정한 거는 이렇게 제일 작은 아이들 가격으로 측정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솔직히 이만 원, 삼만 원, 삼만 원까지도 받아도 훌륭한 아이인데, 제가 만 사천 원이란 가격을 측정한 거는 요런 아이들 가격을 측정한 거니까 여러분들 요런 아이들 만 사천 원에 받으시면 후회 없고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입 다육이는 이렇게 많은 군생들을 정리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푸실 때 너무 험하게 푸시면은 뚝 떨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험하지 않게 조심조심 풀어주던지 돌려서 푸는 게 힘드시면 가위로 휴지를 잘라가면서 푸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여러분. 자, 요거, 어, 핑크베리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고요. 어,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꽉 채워서 심어도 얘는 이렇게 살이 포동포동하게 쪄가지고 꽃송이처럼 딱 오므라들어 있으면 여러분 만 사천 원에 이렇게 이쁜 스타일로 몇 달만 보셔도 만족감은 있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베리베리 핑크베리 만 사천 원 너무 예쁜 가격입니다. 아이도 정말 너무 예쁜 가격으로 만 원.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블루 엘프예요, 여러분. 두수는 많은데 얼굴이 작다 보니까 사이즈가 저, 적어서 제가 만 원에 그냥 특판으로 내놓는 건데요. 여러분 요 아이 만 원에 예쁜 화분에 심어주세요. 다 자연이고요, 여러분. 자, 자연이 아니어도 뭐 어차피 이거 자, 뭐 자연이 아닌가? 모르겠, 잠깐만 잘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자연, 얘네들이 이렇게 부케형으로 자연이 되기가 힘든데 어떻게, 아, 제 생각에는 아주 애기였을 때 밑에서 적심을 한번 했는데 표가 안 나는 거 아닐까? 그렇지만 육안으로는 자연, 적심의 표는 전혀 없고 적심인지 자연인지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말을 안 하면 안 되니까, 어, 근데 여기 한번 볼게요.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요거, 어, 얘는 또 자연인데, 어쨌든 저는 그냥 가격 만 원 너무 예쁘고 색깔 너무 예쁘니까 여러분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있네요. 얘는 얼굴이 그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예쁜 화분 한 십 센티미터짜리에다 심어주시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고, 어, 가격 저렴하니까 한 세 개 정도 뭉쳐서 심으면 완전 군생으로 색깔 산딸기 같이 예쁜 색깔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 메인 사진에다 올려야겠어요. 메인에는 이렇게 예쁜 요런 모습이 딱 올라가야, 요런 모습이 딱 올라가야 검색이 많이 되더라고요. 검색을 많이 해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 놓치지 않고 사실 수 있잖아요. 자, 여기 보십시오. 색깔 보십시오. 너무나 예쁩니다, 여러분. 자, 블루 엘프 조금 사이즈는 제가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음, 길이가 한 십 센티미터, 가로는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나오는데 한 십 센티미터 생각하시고 얼굴 작다고 생각하시고요. 요 아이들 얼굴만 키워놓으면 국내산 이, 삼만 원짜리 못지않게 사이즈가 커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아, 블루엘프는 겨울만 되면 인기가 정말 좋죠. 자, 요런 아이들로 해서 제가 한번 발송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쁜 아이들 제가 보-, 보내드릴게요. 자, 요 아이 이제 신상입니다. 신상은 아니고 이제 한국에 들어온 지는 좀 됐는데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신상이라고 했는데 아이스 뷰티라고 해서 저는 꾸준히 잘 팔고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들이 이제 투명해지면서 물이 아주 오묘하게 여성스럽게 잔잔하게 물이 드는데 어, 상태가 너무 좋게 들어왔어요. 제가 농장, 어느 농장에 이거 있는 거 봤는데 오만 원이라고 써져 있는 걸 봤거든요, 여러분. 저희 집은 이제 삼만 원 판매하고 있는데요. 어, 그 농장 사장님은 저보다 물건을 비싸게 사셨나 봐. 아, 요거 보세요. 이렇게 물건을 풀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짜게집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요? 또 이만큼만 따로 심어서 이제 뿌리 내려서 얘네들은 이제 만 오천 원씩 나가야 돼. 나중에, 나중에 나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자, 그래서 이렇게 부케형으로 이렇게 색깔이 이런 식으로 물들어요, 여러분. 부케형으로 해서 동그라만 거 이렇게 자연 군생이고요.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아이스 뷰티라고 은은하고 고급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데 요 아이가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러분. 자, 두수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개 정도 되네요. 지금 손에 들은 아이가요. 자, 이 정도 수준이고요. 자, 여기 요렇게, 요렇게. 제가 요 아이는 다 배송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 배송해도 될 것 같고, 제가 두수 십 두 이상으로 무조건 되는 숫자만큼만 보내라고 했더니 삼십 개밖에 안 왔습니다, 여러분. 자, 예쁜 아이스 뷰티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요 아이 제가 삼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고요. 요 옆에는 이제 비엔, 얘가 빌 게이츠, 빌 게이츠 군생인데, 어, 자연 군생이고요. 요 아이도 만 원입니다, 여러분. 군생 만 원이고요. 요 아이의 특색은 젤리가 되면서 이렇게 보조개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사랑하는 아이인데 요런 아이들, 어, 예쁜 가격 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건데 센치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수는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좀 저렴한 애들도 판매를 하고 싶어서 제가 좀 저렴한 거 구매를 했는데, 어, 아주 짱짱하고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 이제 시중가는 얼마인지 저도 어제도 판매를 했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습니다. 요 아이 만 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이게 핑크색 연하게 핑크 쉘처럼 이 핑크 쉘도 이렇게 물들어요, 여러분. 이렇게 연한, 어, 핑크색과 함께 투명해지면서 보조개 들어가면서 가운데는 젤리로 다 변합니다, 여러분. 자, 얘는 비엔, 아니야, 빌 게이츠 젤리였고 가격은 만 원이고요.
오늘 영상 마지막 아이입니다. 아르제인데요. 아르제가 색깔을 예쁜 걸 제가 찾고 찾고 찾다, 얘네들이 아, 물들이는 일이 보통 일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아이들이 잎성이 짱짱하기 때문에 흐물흐물하고 약하면 물드는 게 쉬운데, 이렇게 잎성이 짱짱한 아이들은 물들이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밑에서 지금도 자구가 많이 형성되고 있고요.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사이즈 좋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물이 좀 안 들어도 이렇게 사이즈 좋은 거 보내겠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 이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예쁜 아르제. 자, 옛날에 아르제를 팔면 그 맨 앞에다가 이게 아르제를 깔면 참 검색이 많이 되긴 하는데, 어, 그때보다 이제 지금 한겨울이 아니다 보니까 색깔은 조금 덜한데 너무너무 예쁜 색깔로, 우리 한국에서는 저도 아르제 지금 많은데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질 않아요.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여기 아르제 사이즈 중품으로 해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아주 그리고 튼튼하고요. 아주 대도 짱짱합니다, 여러분. 요 아이 가격 이만 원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요. 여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정말 저번 영상에서도 말해줬던 엘샤입니다. 제가 엘샤 너무 좋아하는데 아직 색깔이 예쁘게 물이 들은 게 없어서 못 사고 있었다는, 있었는데 약간 물든 게 들어오고 사이즈도 적당한 게 들어오고 가격도 여러분들에게 예쁘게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여러분, 요거 자연 군생 직접 확인하시고, 수입 다육이가 좋은 게 뭐냐면 가지가 썩었는지 물렀는지 이런 게 다 확인이 되니까 너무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요 아이 가격 이만 원입니다. 엘샤 이만 원에 여러분들 특판하는 거고요. 자, 엘샤는 정말 예쁜, 엘샤는 이쁜 아이예요. 정말 예쁜 아이라서 이렇게 피먹이 지면서 요런 아이들. 어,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센치는 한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러분. 뒤쪽으로 돌려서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연 군생이고요. 어, 십사 센티미터에서 십사 센티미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얼굴도 가지런하니 사이즈 비슷한 얼굴끼리 잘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싹수가 좋은 아이들부터 시작을 하시면 아주 예쁘게 잘 키우실 거예요, 여러분. 엘샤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배송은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자, 월요일날부터 해서, 어, 순서대로 입금 순서대로 제가 영수증 정리를 할 때 어, 딱 입금했습니다 하면 송장 탁 뽑아서 딱딱딱딱 놓는데, 가끔 하나씩 뭐 그걸 보다가 뭐 전화를 받는다던가 뭘 하면 잊어버릴 때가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한테 연락하면 이렇게 좋은 물건 개수 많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순서대로 딱딱딱 놓고 순서대로 딱딱딱 고릅니다, 여러분. 영심이, 네, 다육이 지금도 열심히 풀고 있어요. 자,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엘샤까지 오늘 소개했어요. 주문 많이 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